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잼, 아, 아, 음, 잼 에스씨입니다. 아, 목이 완전히 맛이 갔어요, 지금. 아, 아침마다 찬바람을 쐬서 그런가 봐요, 진짜. 목이 안 나오는 목소리가 아예. 미쳤다, 미쳤어. <clears throat> 어, 자, 어, 십일월 십일일, 일일일일, 어, 일레븐 일레븐, 어,
문이 닫힙니다. 일 층.
어, 금요일입니다. 어, 현재 시간이 오전 여섯 시 이십육 분입니다. 아, 좀 늦었어요. 어, <clears throat> 아, 나 목소리가 아예 안 나오네. 어, 병원을 좀 가봐야겠습니다. 아, 목이 너무 안 나가지고 지금 아침마다 좀 찬바람을 쐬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, 네, 목이 굉장히 잠겨있고요. 잠긴 게 아니라 그냥 목이 마탱이가 갔네. 인장? 어, 인정. 네, 축구 오늘 리그전인데, 어, 미리 이제 조장님께는 아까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전화 드렸습니다만, 어, 좀 늦어가지고, 아, 어찌됐건 지금 좀 마음이 급해서 어, 영상 좀 짧게 찍겠습니다.
일 층입니다.
<clears throat>
문이 열립니다.
자, 감기 조심하세요. 감기 진짜로. 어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어, 자, 금요일, 금요일인지 아침인데, 어, 상당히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, 어, 저처럼 이렇게 목 비웅다리 되지 않게, 어, 이렇게 또 목 관리 잘 하시고, 어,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감기, 네, 조심하십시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 비용.